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오늘 도쿄올림픽과 올림픽의 미래 비전이라는 주제로 2021년 한국스포츠미디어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나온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박사 1년차 박정은입니다.
네, 저는 석사 1년차 이윤하입니다. 이제 학회에서 나온 얘기들 중에 가장 많이 언급됐던 게 이제 playbook이었어요. 그래서 이 playbook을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처음 들었는데 올림픽 관련해서 진짜 이 시국에 코로나에 관한 이제 행동 지침서? 이게 결국엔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이번 올림픽에서는. 그러면은 이제 playbook이 뭔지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playbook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1년 연기된 도쿄올림픽 조직위에서 이제 도쿄올림픽 참가자들이 일본으로 출국 전, 또 입국 시, 대회 참가 중, 또 일본에서 출국할 때 따라야 하는 모든 방역 수칙 및 가이드라인을 이해관계자별로 만든 이제 하나의 책입니다. 이게 사실 이해관계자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케팅 파트너, 국제연맹, 언론 방송사, 선수 및 임원, 올림픽 패밀리의 현장 인력까지 모두를 대상으로 한 이제 각각의 playbook을 발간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1차, 2차가 나왔고 또 저희가 영상을 찍는 17일 목요일 바로 이전인 16일에 3차 버전까지 나왔어요.
저도 이번에 진짜 IOC 미디어 방송사들의 열띤 토론이 올림픽 개최 가능성 및 성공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좋은 자리였는데 이 playbook의 그 실효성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정말 이제 IOC와 일본 정부의 협력 방안 및 각 200여 개의 국가들과 정말 다른 아까 말씀하신 이해관계자들의 상호 협력이 또 이제 일본 내에서 얼마나 준수할 수 있을지 그게 가장 문제가 되는 사안인 것 같아요. 특히 안전한 올림픽을 유치하기 위해 IOC가 정말 안전, 안전, 또 안전을 외쳤는데 사실 백신에 대한 다른 나라들의 안 맞는 나라도 있을 거고 또 방역 정책도 나라별마다 다 다르고 과연 이 정말 이해관계자들을 다 충족시켜줄 수 있는 일본의 인프라가 실질적으로 구축이 되었을지 참 의문이 듭니다, 사실.
네, 방금 말씀해주신 이 백신 같은 경우는 사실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나라마다 어떻게 이제 맞을지 그게 좀 의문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이 playbook 내용을 보면서 조직위원회 입장에서는 이 얼마 안 남은 올림픽까지 모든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모든 방역 지침을 다 마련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이게 최선의 방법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주요 내용을 좀 더 들여다보면은 그래도 좀 이게 과연 될까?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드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기는 했습니다.
맞아요. 저도 이번에 뭐 방송사용 playbook을 잠깐 찾아봤는데 그 입국 후 첫 14일간의 활동 계획서 작성이 과연 정말 이제 실효성이 있는지, 누가 과연 검사를 하고 체이스를 누가 해서 누가 잘못을 했으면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이제 페널티를 줄지 등 뭐 자세하고 구체적인 건 없어가지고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
네, 사실 저도 이 활동 계획서 작성이 조금 의문이 많이 드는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 14일간 활동 계획서를 사실 작성을 하면 이걸 안 따랐을 시에 어떤 페널티가 주어질지, 또 페널티가 주어진다면 어떤 게 더 중하고 이런 기준이 또 정해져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는 또 어떻게 또 페어하게 적용이 될지에 대한 조금 궁금증들이 있었고요.
그렇죠.
또 이제 선수들이랑은 2m를 거리를 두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 언론들이 과연 그 2m의 거리를 둘 수 있는 환경들이 조직위원회에서 마련을 해줄지 이런 거에 대한 조금 궁금증도 사실 들었습니다.
그쵸. 그걸 또 follow-up을 해주는 언론사들도 되게 중요한 도덕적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중요한 것은 이제 정말 만약에 이제 코로나 이제 번져가지고 선수나 뭐 코치나 뭐 혹은 다른 이해관계자들이 이렇게 방역에 실패했을 때 그 리스크 매니지먼트가 또 정말 궁금을 한데, 그런 점에 있어서 이번 올림픽도 엄청나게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playbook을 준수해서. 그러면 또 안전한 올림픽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런 점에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사실 평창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올림픽 기간에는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올림픽을 운영할 때 대부분 비슷한 규정 안에서 운영이 됐어요.
음.
근데 이번엔 또 새로운 이제 전염병 코로나19라는 팬데믹 상황에서 열리는 최대 국제 대회이기 때문에 또 새로운 규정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 playbook이 또 물론 중요하지만 이 내용에서 나와 있지 않은 이제 현장에서 발생되는 그런 문제들이 어떻게 관리가 될지가 조금 궁금합니다.
음. 네, 이러한 이슈들이 이제 잘 잡히고 특히 코로나 관련해서도 그렇고 이제 또 많이 기다려온 선수들의 이제 자신들의 이제 꿈을 펼칠 기회를 저희가 정말 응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사태에 있어서, 코로나 사태에 있어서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일단 이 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정말 네 분의 강연자분들께서 정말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고 알찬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요. 그 영상은 이제 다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볼 수 있으시니 저희가 밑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